저는 올해 68살입니다. 남편은 벌써 7년 전 세상을 떠났고 그 뒤로는 아들 내외 그리고 손주들과 함께 살아왔습니다. 처음엔 함께 산다는 게 참 좋았어요. 손주 재롱도 볼 수 있고 며느리가 맞벌이라 바쁘다 보니 제가 도울 일이 많다 싶어서 반찬도 하고 청소도 하고 아이도 봐주며 살았죠. 근데 어느 순간부터였을까요? 제가 집안에 있지만 없는 사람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어요. 아침에 일어나도 인사는커녕 제 밥 한 그릇 챙겨주는 사람도 없더군요. 그날도 그랬어요. 손주가 잠든 밤 10시 넘어서 며느리가 퇴근하고 들어왔는데 현관문을 쾅 하고 닫더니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 그랬어요. 애들 자는데 조금만 조심해줬으면 좋겠어. 그게 다였습니다. 그런데 며느리 얼굴이 확 굳더니 아무 말도 않고 방으로 들어가더군요. 다음 날 아들이 조용히 제 방으로 왔어요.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엄마, 당분간 나가 계시면 안 될까? 며느리가 요즘 많이 예민하고 힘들어해. 어머니 계신 게 부담스럽다고 해서. 그 말에 제가 뭐라 대답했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냥 고개를 끄덕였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저는 비닐봉지 몇 개 들고 친구가 알려준 고시원으로 옮겼습니다. 처음 며칠은 아무것도 못했어요. 밥도 안 넘어가고 TV도 보기 싫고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? 내가 왜 이리 미운 사람이 됐을까? 혼자서 끙끙 앓고 또 울고. 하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자 이상하게도 조금씩 마음이 편해지기 시작했어요. 아무도 나에게 소리치지 않고 누가 들어와 문을 쾅 닫지도 않고 내가 차린 밥을 눈치 보지 않고 먹을 수 있고 무엇보다 내가 내 시간에 숨 쉴 수 있다는 게 그렇게 소중한 줄 몰랐습니다. 하루는 고시원 옆에 있는 작은 공방에서 시니어 바느질 수업이라는 팻말을 봤어요. 들어가 봤죠. 조금 쑥스럽고 낯설었지만 웬걸요. 그곳엔 저 같은 사람들이 참 많더군요. 누구는 며느리와의 갈등 때문에 나왔고 누구는 치매 걸린 남편을 돌보다가 지쳐서 자신을 찾고 싶어 바느질을 시작했다더군요. 우리끼리 말도 나누고 한 땀 한 땀 천을 꿰매며 속상했던 마음을 꿰매고 또 꿰맸습니다. 어느 날은 선생님이 그러시더군요. 어머님, 솜씨 좋으시네요. 앞으로 우리 공방 꾸준히 나와주세요. 여기선 누구도 눈치 안 보셔도 돼요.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. 제 생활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갑니다. 작은 텃밭도 가꾸고 공방에도 매주 나가고 가끔은 손주한테 보내는 편지도 써요. 물론 아직 아들과 며느리와의 관계는 시간이 더 필요하겠죠. 하지만 이젠 알게 됐습니다. 사랑은 때로는 거리를 두는 것에서 시작되기도 한다는 걸요. 모든 걸 참아내고 감내하는 게 어른스러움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것도 어른스러운 선택이라는 거요. 마지막으로 이 말을 남기고 싶습니다. 자신을 잃지 않는 것이야말로 사랑받는 첫 번째 조건이다. 파울로 코엘료의 말이에요.